네, 저는 이제 이 윈플래시 팀에서 이제 독보적인
긴장 많이 했네.
이제 독보적인 그 누구보다 독보적인 킬링 파트를 하기 위해 이 팀에 온 킬링 파트 이상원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네, 저는 이제 이 윈플래시 팀에서 이제 독보적인
긴장 많이 했네.
이제 독보적인 그 누구보다 독보적인 킬링 파트를 하기 위해 이 팀에 온 킬링 파트 이상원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네, 저는 이제 이 윈플래시 팀에서 이제 독보적인
긴장 많이 했네.
이제 독보적인 그 누구보다 독보적인 킬링 파트를 하기 위해 이 팀에 온 킬링 파트 이상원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